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지구의 대륙이 몇 개 있는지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5개일까요? 6개일까요? 아니면 7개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는 명확한 정답이 없습니다. 정의에 따라 숫자는 4개에서 7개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마 8번째를 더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바로 잃어버린 대륙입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그린란드와 캐나다 사이의 땅덩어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새로운 발견은 작은 대륙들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밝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고 이 숨겨진 땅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대륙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우리는 보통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처럼 바다 위로 드러난 땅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과학에서 말하는 대륙은 단순히 물 위로 솟아있는 땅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사실 대륙은 우리 발 아래 있는 지각을 말합니다. 지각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대륙 지각으로 두껍고 가벼우며 화강암 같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해양 지각으로 얇고 무겁고 어두운 화산암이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린란드와 캐나다 사이 데이비스 해협에서 작은 대륙 지각 조각처럼 보이는 구조가 발견되었습니다. 아직은 물속에 잠겨 있지만 연구자들은 이를 별표 별표 microcontinent, 초소형 대륙, 별표 별표라 부릅니다. 왜일까요? 수백만 년 전 이 땅덩어리는 더 큰 대륙에서 떨어져 나와 독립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독립운동은 중도에 멈춰버렸습니다. 지구의 판은 매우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 과정에서 지각이 늘어나고 갈라지며 작은 조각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과정은 도중에 멈추었습니다. 완전히 떠다니는 대륙이 되지도 않았고 완전히 바닷속으로 가라앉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파도 아래 숨어 지내며 오늘날까지 모습을 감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점에서 이 땅은 다른 소위 미니 대륙들과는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별표 별표 질랜디아, 질랜디어, 별표 별표를 떠올려 보세요. 뉴질랜드 근처에 있는 이 전설적인 땅덩어리는 완전히 다른 판과 분리되어 독립된 단위가 되었습니다.
질랜디아의 94%는 물속에 잠겨 있지만 대륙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지질학자들은 그것을 지구의 8번째 대륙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질랜디아는 너무 거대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microcontinent라 부르기엔 지나치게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엔이나 국제지질학위원회 같은 기관이 이를 공식적으로 새로운 대륙으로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와는 달리 마다가스카르는 상황이 다릅니다. 완전히 바다 위로 드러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마다가스카르는 섬일까요? 대륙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섬으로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지질학적으로는 약 8,800만 년 전 초대륙 발프 곤드와나, 간드와나, 발프에서 떨어져 나온 대륙 조각입니다. 즉, 대륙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화산섬인 하와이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마다가스카르는 사실상 고대의 대륙 파편입니다. 즉, 섬이자 미니 대륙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이러한 발견들은 더욱 흥미로운 것입니다. 마치 마다가스카르가 바다 위에서 눈에 띄듯 이번에 발견된 땅도 데이비스 해협 깊은 바닷속에서 눈에 띕니다. 왜냐하면 그 지질 구조가 매우 이례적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해양 지각은 얇고 단순하지만 이 조각은 점토와 대륙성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과학자들은 바닷속에서는 볼 수 없는 이상한 암석도 발견했습니다. 화강암 같은 대륙성 암석, 그리고 독특한 자기적 특성을 가진 암석들 말이죠. 이 모든 것은 이 땅이 우리가 아는 육지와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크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약 20에서 24km 너비로 몰타 같은 중형 도시만 한 규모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땅이 해수면 아래 약 6,500m 깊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데이비스 해협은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해류 중 하나가 흐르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큰 대륙 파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땅은 약 5,800만 년에서 4,900만 년 전 그린란드와 캐나다가 서로 멀어지면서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약 4,800만 년 전 분리 과정이 갑자기 멈췄습니다. 마치 그린란드가 어딘가에 부딪혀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한 것처럼 말이죠. 그 결과 이 땅은 새로운 대륙이 되지도 완전히 가라앉지도 못한 채 중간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흥미롭게도 이곳에는 캘리포니아의 유명한 별표 별표 산안드레아스 단층, 샌 안드레이어스 폴트, 별표 별표과 비슷한 자체 단층선도 존재합니다. 물론 산안드레아스는 지금도 활발히 움직이며 지진을 일으키지만 데이비스 해협 단층은 수천만 년 전부터 멈춰 있습니다. 마치 지질학적 연극이 갑자기 일시 정지된 것처럼 말이죠. 이 때문에 이 숨겨진 미니 대륙은 연구 가치가 매우 큽니다. 일부 땅덩어리는 왜 떨어져 나가고 또 일부는 왜 비틀리다 멈춰버리는지 이해할 수 있는 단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단순히 학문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각의 움직임을 더 잘 이해하면 지진, 단층 활동, 지질재해 같은 미래의 사건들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대륙 발견에 사용된 기술 자체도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지진파 반사 영상 기법, 중력 차이를 측정하는 인공위성, 해저 센서, 그리고 자율무인 잠수정, AUV 같은 첨단 장비들이 지구에 숨겨진 과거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불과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데이비스 해협 깊은 해저는 차갑고 어두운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현대 기술 덕분에 새로운 대륙의 발견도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결국 이 작은 대륙은 단순한 지질학적 놀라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자란 실험실입니다. 대륙이 어떻게 형성되고 진화하며 왜 어떤 대륙은 완전히 분리되지 못하는지 연구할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지구의 지각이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바다 깊은 곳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다른 대륙 조각들이 조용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비록 이 캐나다의 잃어버린 대륙은 아직 바다 위로 떠올라 지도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이미 지각 운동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새롭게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